이번 주 우리 함께 기억할 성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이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 다음에 두 번째 자기 조국에 대한 사랑, 조국애, 이게 분명해야 합니다. 우리 한국 교회사를 보면 나라가 위태로운 때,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삼일 독립만세 운동의 주축이 되었던 사람들이 다 기독교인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만큼 역사의 현장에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조국에 대한 사랑이 분명했다고 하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 한국의 이 심각한 상황, 오늘 새벽 뉴스에는 달러 환율이 천오백이 넘었다 그럽니다. 이제 천오백이 넘으면 굉장한 경제적인 위기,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곧 다가올 것이라고 경제학자들은 말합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두 가지 큰 나라의 위기가 있는데, 첫째는 경제적 위기, 나라 빚이 사천육백삼십이조, 국민 일 인당 부채가 팔천구백육십삼만 원, 대략 한 구천만 원. 신생아가 태어나면 구천만 원 빚을 안고 태어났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이게 경제적 위기. 그리고 두 번째 이념의 위기입니다. 진보 보수, 뭐 좌파 우파, 이 행정연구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한국 사회의 이념 갈등을 조사한 좌표가 사 점 만점에 이천이십사 년 이 이념의 문제가 삼 점 오이, 거의 이제 사 점에 다 가까운 이 이천이십오 년은 더하되는 거죠. 이게 위기입니다. 그러면 이런 위기 때에 나는 하나님을 믿고 천국 간다, 하나님 사랑한다, 이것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 조국에 대한 사랑, 우리가 한번 깊이 성찰해야 할 때가 됐습니다. 이런 의도에서 오늘 읽어야 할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 장부터 십이 장입니다. 십 장에서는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고, 또 십일 장에서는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톨릭 교회에서는 여성들이 미사에 참여할 때 머리에 흰 천을 두릅니다. 여자들이 머리를 길러야 하는 것과 머리에 흰 천을 둘러야 하는 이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의 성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이 장에서는 다양한 은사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이런 말씀의 흐름 가운데서 오늘 묵상의 주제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제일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 은사라고 하는 헬라 단어가 카리스마, 카리스마. 그런데 이 카리스마라고 하는 이 단어의 어원을 추적하면 첫 번째가 카라, 기쁨입니다. 기쁨. 그 기쁨에서 카리스, 은혜라는 단어가 파생합니다. 그리고 은혜의 카리스에서 카리스마, 은사가, 그러니까 이게 다 같은 맥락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기뻐야 됩니다. 은사를 받으면 기뻐야 됩니다. 그래서 은사냐 재능이냐, 이걸 어떻게 구분하느냐? 은사는 끝까지 기쁨으로 섬깁니다. 그런데 재능은 자기 기분에 따라서, 자기 감정에 따라서 기쁠 수도 있고 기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입니다. 은사냐 재능이냐. 그러니까 재능을 가진 사람이 그것이 은사로 발전하면 엄청난 우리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여기 사모한다고 하는 건 열심히 힘쓴다, 열심을 낸다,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리고 십삼 장 일 절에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사랑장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마지막에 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 마치 가장 좋은 은사, 예? 가장 큰 은사 이렇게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엄밀히 우리가 이 은사라고 하는 이 내막들을 정리해 보면 사랑은 엄밀히 말하면 은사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사랑을 강조하였는가? 고린도 교회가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하면서 다양한 은사들을 가진 사람들이 섬기면서 연합하질 못했습니다. 자꾸 분쟁이 일어납니다. 시끄러운 잡음이 들렸습니다. 그 원인은 복음의 핵심, 교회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아니라 사람 중심으로, 바울 중심으로, 아볼로 중심으로, 게바 중심으로, 심지어 그리스도 중심으로 이렇게 쪼개져 버린, 우리 한국적인 그 현실을 보면 뭐 충청도냐, 호남이냐, 경상도냐 이렇게 정치 지도자들이 자기 출신 지역에 따라서 사람들을 그렇게 분열시켜 놓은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 가지고는 안 된다. 사랑은 뭡니까? 저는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걸 그릇에 놓고 한번 비유해 보면 국을 담을 수 있는 대접같이 큰 그릇이 있고 간장 같은 양념을 담을 수 있는 작은 종지가 있습니다. 그 사랑은 뭐냐? 모든 걸 다 담을 수 있는 그릇과 같아야 된다. 너희들이 분쟁하지 말고 어떤 은사를 가졌던 그 모든 은사가 사랑 안에서 화합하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고 사랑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야 된다. 그런 의도에서 이 사랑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은사를 좀 살펴보면 은사가 뭐냐? 그 전에 사랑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정의했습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그랬습니다. 사랑은 성령의 열매, 정말 우리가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성령의 은사로 어떤 은사를 소유했다 그러면 그것이 사랑을 기초로 할 때 그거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지만, 그렇지 않고 나는 바울 중심이요, 아볼로 중심이요, 사람 중심이요, 지역 중심이요, 내 고향이 어디요, 이런 식으로 섬기면 결국은 잡음밖엔 들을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은사라고 하는, 우리가 소위 은사장 그러면 구약에서는 이사야 칠 장, 신약에서는 로마서 십이 장, 고린도전서 십이 장, 에베소서 사 장, 베드로전서 사 장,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은사의 종류들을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로마서 십이 장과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어떤 은사들을 말씀하느냐. 고린도전서 십이 장입니다. 예언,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위로, 구제, 다스리는 것, 긍휼, 한 일곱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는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치유, 능력 행함, 예언, 영들 분별, 방언, 방언 통역, 사도, 서로 돕는 것. 근데 고린도 교회에서는 어떤 은사가 가장 귀한 은사라고 강조했느냐? 방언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모든 은사가 다 소중하고 귀중한 것이야. 특별한 은사가 있는 것이 아니야. 이런 은사가 사랑을 기초로 해서 우리가 몸에 손의 기능이 있고 발의 기능이 있고 눈의 기능이 있고 귀의 기능이 있는 것처럼 제각기 자기 기능을 사랑 안에서 감당할 때 그것이 올바른 은사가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도 여전히 나는 왜 주방에서 설거지만 해야 되냐, 누구는 뭐 주차장에서 차량 안내만 해야 되느냐, 누구는 가운 입고 노래만 해야 되느냐. 이게 다 뭡니까? 이게 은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재능을 가지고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섬기게 될 때 이런 잡음이 들려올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비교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내가 하나님의 은사로 받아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은사와 재능의 차이가 분명합니다. 기쁨이 있는가, 기쁨이 없는가. 그리고 오래 지속할 수 있는가, 지속할 수 없는가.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이런 내용의 말씀을 바탕으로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가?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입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신령한 은사를 준 것은 그 은사를 가지고 내가 이런 은사를 사용한다, 그런 헛된 교만이 아니라 신앙에 견고케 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 제목이 신령한 은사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이미 성경은 하나님의 은사는 뭐라 그랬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가장 귀한 은사 받았습니다. 이제 그 영생의 삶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 본보기가 되고 또 한편 나라 사랑하는 일에 본이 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이 나라의 경제적 위기, 이 이념적 위기, 우리가 이것을 남의 집 불구경하듯 구경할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러면 이걸 안타깝게 생각하고 이 일을 위해서 부르짖는 일에 동참하는 은혜의 사람들로 굳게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가장 귀한 은사를 사랑이라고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비옵기는 각자 각자에게 맡겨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총으로 주신 은사를 사람 앞에 자랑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 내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세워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에, 우리의 조국에 유익함이 되도록 사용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로 새롭게 출발하는 은혜의 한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